안녕하세요. 로맨틱도시입니다. 제이티비씨 토일 드라마 에스콰이어 구, 십 회 법정에서 오가는 말 한마디, 때로는 누군가의 삶 전체를 바꿔놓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무게와 그 안에 담긴 사람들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에스콰이어 구, 십 회 그 진실과 선택의 순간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챕터 구, 살 자격에 대하여. 최지수 사건은 더 이상 단순한 형사소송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정말 김병수를 죽이려 했을까? 윤석훈은 조용히 묻습니다. 김병수를 일부러 죽였습니까? 그 순간 숨이 멎을 듯한 긴장이 사무실을 뒤덮습니다. 최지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답합니다. 아니요. 그 한마디가 사건의 향방을 바꾸어 놓습니다. 윤석훈은 신입 변호사들에게 말합니다. 진실은 어떤 조명을 비추느냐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진실을 왜곡하는 사람이 아니라 의뢰인이 법적 미숙함이나 법의 경직성과 한계 때문에 그 잘못된 조명이 진실을 왜곡하지 않도록 돕는 사람입니다. 그 말은 단순한 논리를 넘어 법보다 먼저 사람을 보는 시선과 윤리를 보여주었습니다. 법조인에 대한 제 인식도 긍정적으로 바뀌게 만든 멋진 대사였습니다. 이 사건의 전환점은 의료 자료였습니다. 브이이디에스, 엘러스 달로스 증후군, 이것과 대동맥 박리의 연관성을 입증한 논문. 그 논문은 김병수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님을 밝혀주는 열쇠였죠. 검찰도 다시 묻습니다. 최지수 씨, 김병수 씨 고의로 살해했습니까? 너무 무겁게 다가온 질문. 하지만 진실을 판가름하는 그 무게를 뚫고 최지수는 침착하게 대답합니다. 아니요. 그 단호한 대답으로 그녀는 살인 혐의를 벗고 사건은 불기소 처분으로 마무리됩니다. 강효민은 싸울 준비 다 해놓고 싸워보기도 전에 이겨버린 기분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윤석훈은 조용히 던지죠. 운 같아요? 왜 그 말이 그렇게 멋지게 들렸을까요? 사실 이 사건은 단순한 운으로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김병수 관련 두 사건을 동일한 검사가 맡았다는 점, 그리고 법과 원칙만 따릅니다 라는 말 뒤에 숨은 감정과 책임, 회피와 죄책감, 결국 변호사도 검사도 유가족도 각자 마음속에서 살 자격에 대한 재판을 열고 있었던 겁니다. 살 자격이란 우리가 타인에게 남긴 흔적 같은 것. 그 대사는 오래도록 여운을 남깁니다. 그 흔적이 고통뿐이라면 그 삶은 자격을 잃은 게 아닐까요? 에스콰이어는 단순한 법정 드라마가 아니라 인간과 삶, 책임과 용서를 함께 묻고 있습니다. 챕터 구, bystander, 방관자.
내가 이렇게 된 데는 당신 책임도 있어요. 김영미의 말에 강효민은 접견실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세 번째 만남에서 김영미는 마침내 말합니다. 손 한번 내밀어 봐요. 저 정말 당신밖에 없어요. 그건 부탁이 아니라 세상 마지막으로 내미는 손 같았습니다. 수많은 시선이 외면한 자리에서 그녀는 오직 강효민에게 손을 내밀고 있었죠. 일 차 공판에서 강효민은 이렇게 변론합니다. 둔기로 가격한 행위와 차량 충돌 사이에는 직접적 인과관계가 없습니다. 이 논리 위에 세운 첫 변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윤석훈은 한 걸음 더 짚습니다. 아무리 의견서 잘 쓰고 변론 잘해봐야 그것만으로 승소할 수 없어요. 좋은 원석으로 가공해야 좋은 결과물이 나옵니다. 원석에 해당하는 유리한 사실관계를 찾아내는 게 핵심이에요. 그 말은 전략의 조언을 넘어 결과가 만들어지는 과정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이었습니다. 이후 확보된 사실들은 논리를 결속시켰습니다. 부검 결과 둔기에 의한 외상은 생명에 지장이 없는 단순 뇌진탕, 사망 원인은 차량 충돌로 인한 심장 파열. 피해자는 왕복 육 차선을 반복적으로 무단 횡단해온 습관이 확인되었습니다. 즉, 피고인의 가격이 직접 사망을 초래한 것이 아니라 피해자 스스로의 무단 횡단이라는 독립적 개입으로 인해 인과의 연속성이 끊겼다는 점이 명료해졌습니다. 이 문장을 곱씹으며 생각했습니다. 법조계 사람들은 언어의 대가가 아닐까요? 허공의 수사가 아니라 타당한 근거 위에 쌓아올린 정확한 논리, 그 무게가 깊이 전해졌습니다. 김영미는 단순한 피고인이 아니었습니다. 학폭으로 무너져 내린 한 소녀, 단 한 사람이라도 손 내밀어 줬다면 난 그 자리에 앉아있지 않았을 거예요. 법정에서 강효민은 변호사가 아닌 한 사람으로서 고백합니다. 저는 방관자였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법은 처벌만이 아니라 회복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고. 피고인의 동급생 팔십사 명이 제출한 탄원서와 피해 영상이 더해지며 법정과 여론의 온도는 뒤집혔습니다. 결국 판결은 살인이 아닌 상해와 교통사고 치사, 형량은 징역 이 년, 실체가 드러나자 판결도 달라졌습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앞으로의 선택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강효민은 이번에 죄책감이 아닌 사람을 지키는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합니다. 법은 사람을 지키기 위해 있는 거잖아요. 최지수와 김영미 사건 속에서 강효민은 성장했지만 율림 내부에서는 전혀 다른 차원의 전쟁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파트너 도승재의 임명.
축하의 말들 뒤에는 고정급 폐지, 성과 연동이라는 냉혹한 구조가 도입되며 파트너의 자리는 안정이 아닌 생존으로 바뀌었습니다. 고승철 전 대표는 자리에서 물러났어도 여전히 신뢰를 무기로 조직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 하이니코어가 있었습니다. 블루스톤 펀드는 백오십억을 투자해 콜 옵션으로 회사를 강제 인수하고 미국 기업 옵탈린에 천이백억으로 매각. 겉으로는 합법처럼 보였지만 안쪽엔 철저히 계산된 이해관계가 깔려 있었습니다. 권나연은 과거 이성빈 대표의 횡령 혐의를 막으려 했으나 블루스톤 계약에 개입하지 못하도록 내부 압박을 받으며 사건에서 배제됩니다. 그때부터 율림의 구조적 부조리가 선명해졌죠. 그 뒤에는 늘 고승철이 있었습니다. 그는 직접 자문할 수 없는 상황에서 자신이 수익자로 얽힌 오이엠 펀드를 통해 우회적으로 이득을 취했습니다. 법적으로는 이해 상충을 피해 보였지만 윤리의 경계는 분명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직접 손을 더럽히지 않습니다. 대신 하도식을 앞세워 성상납, 불륜 접대 같은 지저분한 방식으로 권나연을 압박했죠. 우리가 율림이고 율림이 우리입니다. 이 말은 고승철을 찾아온 변호사들의 입에서 나온 거칠애 같았습니다. 충성의 맹세처럼 들리지만 그 속엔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는 두려움과 생존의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허민정은 점점 이진우에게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바빠, 짧게 잘라내는 대답, 피하는 눈빛, 사적인 자리도 함께할 기회도 애써 멀리했습니다. 하지만 이진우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누나의 친구가 맡긴 이혼 소송을 일부러 가져와 허민정과 함께 일할 기회를 만들었죠. 그녀가 혼자 처리하려 하자 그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같이 하자고. 허민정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만하자며 자리를 떠나려는 순간 참아왔던 감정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동안 과거를 알고도 외면하지 못했던 마음, 관계가 무너질까 두려워 끝내 감춰왔던 진심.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한다는 확신이 그를 더 이상 주저하게 두지 않았습니다. 좋아해, 아니 사랑해. 고백 이후 이어진 회식 자리. 허민정은 일찍 자리를 빠져나왔지만 그녀를 따라온 이진우는 결국 집 안으로 들어섭니다. 술기운 속에서 두 사람은 현실적인 벽을 마주합니다. 나이 차이, 결혼, 아이. 허민정은 스스로를 가로막는 이유들을 나열했지만 이진우는 단호히 잘라냈습니다. 내가 지금 사랑하는 사람 누나야. 그 말 앞에서 허민정은 더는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 밤 두 사람은 마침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뒤 허민정은 딸이 아르바이트 중인 카페를 찾습니다. 어쩌면 일부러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필 그 순간 딸은 진상 손님과 마찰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허민정이 상황을 정리하고 나서려는 찰나 가게 문을 열고 나온 딸이 그녀를 불러 세웁니다. 짧은 대화 속에서 딸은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연락 해도 돼? 허민정은 담담히 대답합니다. 어. 그 짧은 순간은 오래 비어져 있던 마음의 빈자리를 메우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허민정과 이진우의 관계는 이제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과거와 상처를 딛고 나아가려는 복잡한 감정의 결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최호연은 언제나 씩씩한 얼굴로 동료들 앞에 섰지만 집으로 돌아가면 또 다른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곱 살 쌍둥이 여동생을 돌보는 보호자이자 가장. 엄마는 십 대 때 그녀를 낳고 떠났고 몇 년 뒤 돌아와선 어린 쌍둥이를 맡기고 다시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등하원은 아이들이 스스로 해야 했고 제대로 된 끼니조차 챙기기 어려웠습니다. 김병수의 출소 소식에 불안해했고 그가 죽었다는 소식에 안도했던 것도 어쩌면 너무나 솔직한 반응이었습니다. 언젠가 강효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연 없는 집은 없잖아요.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라고 하잖아요. 그 말은 최호연의 삶을 비추는 거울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경찰에서 연락이 옵니다. 누군가 그녀의 이름을 사칭해 사기 사건을 벌였다는 것. 조사를 받으러 간 사이 쌍둥이들은 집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윤석훈과 강효민은 직접 아이들을 챙기러 갑니다. 밥을 먹이고 따뜻한 대화를 나누며 잠시나마 부모의 빈자리를 메워주었습니다. 그 장면 속 윤석훈의 모습은 변호사로서가 아닌 누군가의 어른으로 서 있는 듯 했습니다. 회식 자리에서도 최호연의 고민은 이어졌습니다. 엄마가 또다시 남자 문제에 휘말려 사기 사건에 연루된 것, 피해자가 요구한 합의금은 이천만 원, 그리고 그 돈은 고등학생 시절부터 알바를 전전하며 모아온 전 재산이었습니다. 그 돈으로 엄마를 구제하는 게 과연 도리일까? 최호연은 깊은 갈등 속에 있었습니다. 그날 밤 윤석훈은 회식 후 최호연을 따로 불러냈습니다. 작은 선물과 전세 대출 지원까지 챙겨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살다가 기댈 어른이 필요하면 다른 데서 헤매지 말고 저를 찾아오세요. 그 말은 단순한 배려가 아니었습니다. 무너져가는 청춘에게 내민 손, 그리고 잔혹한 현실 속에서 놓지 말아야 할 믿음과 연대의 약속이었습니다. 최호연의 흔들리던 눈빛은 그 순간만큼은 분명히 지탱해줄 무언가를 찾은 듯 보였습니다. 법은 단지 죄를 묻는 도구가 아닙니다. 때로는 누군가의 외면을 멈추게 하고 또 누군가의 삶에 손을 내밀게 만드는 사람의 언어이기도 하죠. 구십 회를 통해 우리는 살 자격, 방관자, 연대, 그리고 어른이 된다는 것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드라마가 묻고 있는 질문은 하나입니다. 당신은 누군가에게 어떤 존재였나요? 그리고 누군가의 무게를 함께 들어본 적 있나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